이현숙의 명작의 현장을 가다 15번째 이야기, 흑인의 어머니 해리엇 비처 스토우 여사를 만나다. 코네티컷주의 옥스퍼드에 있는 해리엇 비처 스토우가 살았던 집에 왔습니다. 그녀의 가족이 23년간 살았던 곳입니다. 해리엇 비처 스토우가 1852년에 발표한 소설 톰 아저씨의 오두막집은 남북전쟁이 일어나게 한 요인이 됩니다. 그녀는 흑인들에게 희망의 빛을 던져준 흑인의 어머니로 불렸습니다. 해리엇 비처 스토우 센터라는 팻말에 불타오르는 횃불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의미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녀의 집은 아담한 2층 건물입니다. 마크 트웨인의 옆집인데 트웨인의 집이 웅장하고 화려하다면 스토우 부인의 집은 마치 수채화 한 점 앞에 서 있는 듯합니다. 튼실한 나무들과 어울려 회색에 가까운 연두빛을 띤 집은 안정적이고 포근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스토우 부인은 작가이자 사회개혁가이며 화가입니다. 19세기 뉴 잉글랜드는 영국 빅토리아 여왕 시대의 문화적 영향을 받아 정원 가꾸기가 모든 가정의 주요 관심사였다고 하니 집 주위의 목련나무는 그녀가 심었는지도 모릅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한쪽 벽면에 유명 인사들의 사진과 그들이 스토우 부인에게 남긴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은 당신이 바로 이 위대한 전쟁을 일으킨 작은 부인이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체격이 작았던 스토우 부인이 구척장신의 링컨과 나란히 서서 그를 한참 올려다 봤다고 생각하니 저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집안 거실에 그녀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그림 입지도 예쁘지도 않은 평범해 보이지만 다부진 입매와 오똑한 코, 단정한 모습이 우아합니다. 피아노 위에는 꽃무늬 찻잔이 놓여 있습니다. 마치 그녀가 차를 마시며 피아노를 연주하다 아이들이 부르는 소리에 잠시 자리를 비운 것처럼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평소 노예 해방주의자였던 그녀는 노예 시장에서 가족이 풀뿌리 팔려가는 모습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녀가 자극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아이들이 잠든 사이에 글을 쓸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었답니다. 오랫동안 마음에 품었던 노예 매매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 소설을 썼습니다.
1852년 보스턴의 한 출판사가 톰 아저씨의 오두막을 책으로 출간하자 베스트셀러가 돼 첫 해에만 30만 권이 팔렸고 1857년까지는 모두 50만 권이 팔렸습니다. 초판본부터 40개국 언어로 번역된 판권들을 보관하고 있는 장식장이 보입니다. 소설의 줄거리입니다. 노예인 탐은 뉴올리언스로 팔려가는 증기선에서 소년 에바가 물에 빠진 것을 구해줍니다. 소녀의 아버지인 어거스틴 세인트 클리어 집에서 마부로 일하게 되고 좋은 주인들로 인해 글도 배우고 안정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에바는 결핵으로 죽어갈 때 아버지에게 톰을 자유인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에바가 죽고 집안 형편이 기울어 노예들을 짐승처럼 부리던 그리그에게 팔려갑니다. 톰은 그리그의 노리개였던 개시의 탈출을 도왔다는 누명을 쓰고 가혹한 폭행을 당합니다. 구타당한 톰이 비록 나의 몸은 당신에게 팔려왔지만 내 영혼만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외친 선언은 노예제에 대한 반대하는 작품의 성격을 잘 설명합니다. 그 후 치료도 못 받고 방치되어 있던 탐은 뒤늦게 그를 되찾으러 온 셀비의 아들 품에 안겨 죽습니다. 톰의 시체를 옛집으로 데려오고 셸비는 흑인 노예들에게 자유를 준다는 내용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니 침실입니다. 마름모꼴 모양의 벽지가 강하면서도 질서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 벽지에 나뭇가지를 꺾어 이리저리 얽어맨 세 개의 나무 액자 안에 그녀가 그린 풍경화가 있습니다. 집안은 그녀의 성격답게 깔끔하고 어릴 적부터 청교도적인 신앙생활을 해왔기에 장식들은 소박했습니다. 안내자가 이끄는 대로 아래층의 큰 방으로 내려왔습니다. 10개가 넘는 듯한 의자가 둥그렇게 원을 그리며 놓여 있습니다. 안내자인 백인 할머니가 교사 생활을 했던 스토어 부인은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을 즐겼다며 편안하게 서로의 의견을 나누자고 했습니다. 당신이 제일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최근에 읽은 책은요? 톰 아저씨의 오두막은 읽어보셨나요? 책상 주위에 마치 그녀가 구겨버린 듯한 종이 몇 장이 널려 있습니다. 짙은 색의 잉크웰이 그녀의 육필 원고가 쓰인 종이를 묵직하게 누르고 있습니다. 이 소설이 출간되자 노예 제도를 찬성했던 남부에서는 금서가 되었답니다. 그리스도 정신에 따라 노예 제도의 철폐를 주장하고 실제로 도망한 노예를 숨겨주거나 도피시켜 주기도 했습니다. 보수적인 백인의 본거지에서 자신의 입장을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내기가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노예제도 폐지를 놓고 미국 남부와 북부 간의 대립이 첨예화되고 남북전쟁이 발발해 1863년 링컨 대통령이 노예해방선언문에 서명하게 되었습니다. 시대의 정의를 고발할 진정한 작가는 언제나 필요합니다. 스토우 부인처럼 진정한 용기로 풀어낼 글쟁이가 필요합니다. 한 작가의 작품이 인류의 역사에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펜의 힘인가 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명작의 현장을 가다 15번째 이야기, 흑인의 어머니 해리엇 비처 스토우 여사의 집을 함께 다녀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